병진이의 배달 먹방 일기.
요, 히사시부리.
오늘은 돈가스와 카레를 주문해보았다. 그렇게 카레부터 한 입 맛을 보았다. 진한 카레와 하얀 쌀밥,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다. 여기에다가 김치까지 얹어 먹으면 금상첨화다. 달달하면서도 새콤한 볶음김치다. 새콤한 맛이 나의 입맛을 자극한다. 그렇게 이번에는 돈가스도 한 입 맛을 보았다. 적당한 고기와 적당한 튀김, 무난무난한 돈가스다. 그렇게 카레와 함께 맛을 보았다. 간이 되어져 있지 않은 무난무난한 돈가스는 카레와 함께 먹을 때 빛을 발한다. 특히나 밥 위에 얹어 먹는 돈가스는 바삭함도 함께 느낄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다. 그리고 입안에 새콤한 김치까지. 아하, 싹다. 하지만 이 김치 너무나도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다. 바로 양이 적단 것이다. 집에 있는 김치를 함께 먹으면 그만이다. 그리고 여기는 매운 카레가루를 주는데 뿌려서 비빈 뒤 맛을 보았다. 깔끔하게 매워지는 게 나쁘지 않았다. 이제 먹을 거 대충 다 찍은 것 같으니까 편하게 먹기로 했다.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요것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요렇게도 먹고 깔끔하게 조금 남겼다. 역시 모든 식사의 마지막은 시원한 물 한 잔이다. 어질러진 내 입안을 깔끔하게 해준다. 오늘은 돈가스 카레 1인분을 주문해봤는데 확실히 1인분이라서 그런지 양은 적었다. 영상도 많이 짧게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적당히 먹어야 건강도 지킬 수 있다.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다. 일기 끝!